집안에 있는 조명이라든지 이런 것을 조명 어떤 램프 방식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어떤 LED 소자, LED의 발광 소자 방식일 수도 있고요. 빛이 나오는 사이즈를 대중소라고 합시다. 대중소라는 것을 이렇게 해놓고 전력을 차등해서 준다고 합시다. 전력을 또는 차등하거나 차등하지 않거나 이 두 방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빛이 나오는 사이즈가 적은 것은 수용 자신 있게 수용 구조에 있어서 그 정도의 빛밖에 못 내도록 만들어 준 거겠죠. 똑같은 전류를 흘리더라도 어쩌면 이게 어쨌든 그 어떤 빛의 사이즈를 빛의 램프 방식이 됐든 LED 등 방식이 됐든 빛의 사이즈를 틀리게 대중소라고 해놓으면 그것이 일종의 강한 조명, 조금만 전기를 들이더라도 다른 방식에 비해서는 빛을 훨씬 더 밝게 빛나게 만들고요. 뭐 자동차 전조등에서도 쓸 수 있는 기술이고, 뭐 배나 아니면 비행체, 뭐 어떤 기타 산업 현장에서도 쓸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빛의 사이즈를 틀리게 해서 조명 램프 방식이든 LED 방식이든 어떤 방식이든 그렇게 하면 훨씬 더 대공 방화망에서도 가능하고요. 거기에 그 안에 빛을 이제 그 전류를 똑같이 주는 방식 또는 전류를 차등해서 두는 방식, 두 가지 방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동차 전조등 같은 경우에도 좀 그 어떤 조명의 빛 사이즈가 좀 큰 거는 좀 더 많은 전력을 주고, 그렇지 않은 건 중간 정도, 적은 거는 이렇게 적게 그렇게 차등해서 주는 이런 방식이 있을 수 있고요. 또는 차등하지 않고 동일한 전류를 흘려보내서 램프 자체에서 그냥 이게 뭐 이렇게 이게 15W, 뭐 이렇게 30W, 60W 이러듯이 이것도 그러잖아요. 똑같은 사이즈라도. 그래서 그렇듯이 수용 구조에서 그냥 어차피 전류가 결정되니까 뭐 그런 방식으로 해도 되고요. 이건 다른 방식에 비해서 굉장히 빛이 상당히 물체에 이렇게 뭐 자동차 전조등에다 그러면 이렇게 물체에 맞으면 굉장히 강한 빛이 나, 이게 그쪽을 환하게 밝혀집니다. 빛이 서로 융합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모든 만물은 서로 그 어떤 그 하나가 되고자 하는, 융합하고자 하는 그런 현상을 가진다라는 그 제가 이론을 발표를 했었죠. 그래서 어떤 전파를 갖다가 서로 파형이 있던 여러 개의 전파를 묶으면 A사 레이더 같은 데서 상대방 전투기에 맞으면 강한 융합열을 발생하거나 레이저광 같은 것도 대중소라고 합시다. 사이즈를 나오는 사이즈를 전력을 틀리게 주는 것과 틀리게 주지 않은 것 두 방식이 있을 수 있는데, 그것도 돋보기 초점 방식으로 해서 막 반도체 기판을 가공한다. 기타 모든 그 레이저 어떤 시각 장치 아니더라도 레이저 가공 장치에서 이렇게 초점 방식으로 가로 세로 높이로 좌표 숫자 방식으로 표시하고요. 0.000000001 단위로도 가능해요. 이렇게 가공을 몇 개를 이 링크 어떤 그 빛이 나오는 사이즈를 대중소라고 합시다. 그럼 이제 몇 개를 참여하느냐, 또 어떤 대짜리를 중짜리를 소짜리를 몇 개를 참여하느냐에 따라서 정확한 이렇게 필요한 열의 조절이 가공이 섬세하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만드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집안에서 어떤 사용을 할 때 같은 데는 집안에서도 이거를 좀 더 이렇게 일부러 빛에 나오는 사이즈를 조명을 이용해 가지고 대중세, 대중세, 대중세 일부러 만들어서 빛의 강한 융합 현상을 만들어서 그것을 난방장치로도 빛으로 난방장치를 만들어, 좀 다른 방식에 비해서는 이 빛이 서로 융합하는 현상을 일어나서 열을 발생을 시킨다라는 거죠. 그래서 방 안에 이렇게 난방장치로도 완전한 난방은 힘들지라도 일종의 온도를 따뜻하게 해준다. 이렇게 우리가 여름에 더우면은 막 조명 같은 것도 끄지 않습니까? 너무 더워가지고 막 그런 것처럼 조명은 일정 기간, 일정 부분 이렇게 어떤 온도를 높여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좀 더 극대화시켜서 빛에 나오는 사이즈를 대중소, 대중소, 대중소 일부러 그렇게 만들어 LED 방식이 됐든 램프 방식이 됐든 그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난방으로 뭐 완전한 난방을 <laughs> 대체하기는 힘들 것 같고요. 어느 정도 열을 발생시키는 그런 기술 구조를 가질 수 있습니다. 남의 기술을 도둑질해서 상업하시기 좀 합시다.